안녕하세요. 그래머TV 승익쌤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과 우리 학생들이 공부를 할 때 왜 걸어야 되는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사실 뭐 학교에서 이렇게 생활하다 보면은 잘 걷는 학생들이 있어요. 뭐 점심시간이나 저녁 시간에 이제 밥 먹고 나서 이렇게 친구들이랑 걷는 아이들이 있는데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보기 좋은데 저는 이제 추천드리는 거는 좀 고민이 많아지는 시기일수록 혼자서 이렇게 오랫동안에 좀 시간을 들여가지고 걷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. 왜 걸어야 되는가 라고 한다면은 검증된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. 첫 번째로는 걸으면 공부가 잘 된대요. 그러니까 <laughs> 그냥 이렇게 계속 앉아 있는 것보다는 걷고 나서 약간 좀 이렇게 좀 운동을 한 다음에 그 몸에서 무슨 물질이 나온대요. 그래서 그런 다음에 공부를 하게 되면은 훨씬 더 공부가 잘 된다고 합니다. 그리고 사실 더 큰 이유는요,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되게 많이 강조를 드렸었는데 불안해지잖아요. 아무래도 고1보다는 고2가 또 고2보다는 고3이 되면은 되게 많이 불안해집니다. 이 입시에 대해서 알면 알수록 또 나의 현재 위치와 나의 꿈 사이의 그 간격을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불안하고 막 걱정되고 막 그럴 수밖에 없어요. 그럴 때 가만히 앉아 있잖아요. 앉아 있으면은 이게 고민이 더 커져요. 막 생각이라는 거, 특히나 부정적인 생각은요, 더더더 커지지 않아요? 아니, 아주 작은 예를 들면은 왜 친구랑 약간 좀 미묘한 좀 다툼이랄까요? 이 신경전이 있었어요. 그런 다음에 그걸 풀지 않고 집에 오잖아요. 그런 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계속 생각해 보잖아요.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? 잘 될 것 같아요? 그렇지 않죠? 그 친구가 나를 뭔가 잘못 생각했을까봐, 그래서 그것 때문에 관계가 더 안 좋아질까봐, 그러면서 그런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결국에는 굉장히 안 좋은 생각까지 막 가게 되잖아요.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우리 고2나 고3 학생들도 또는 그보다 더 낮은 학생들이라도 고민이 있을 때 가만히 앉아서 생각하잖아요. 그러면은 더 그 생각이 안 좋아집니다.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? 사람이 되게 갑갑해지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 암울한 생각 때문에 우울해지고, 우울해지니까는 더 뭔가 움츠러들고 안 움직이게 되고 막 이렇게 되는 건데, 사실 너무 안 좋잖아요. 그쵸? 그럴 때 이제 걷는 거죠. 그럴 때 걸어요. 그러면은 그 걷는 순간에는 이게 안 좋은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좀 더 걷다 보면은 이게 이제 걷는 데 집중하게 되고 또 몸에서 살짝 이제 땀도 나고 이러다 보면은요, 뭐 주변에 이렇게 막 두리번 두리번 또 하다 보면은 안 좋은 생각이 싹 이렇게 좀 없어져요. 그래서 안 좋은 생각이 없어질 때까지 걷는 겁니다. 시간이 없다고요?
그렇지 않죠. 왜냐하면 그 부정적인 생각을 가진 상태에서 이렇게 앉아가지고 뭘 하려고 해봤자 계속 막 그거 생각나고 짜증나고 이래가지고 공부가 안 된단 말이에요. 그래서 뭐 저 같은 경우에도요, 안 좋은 생각이 들 때마다, 뭔가 불안할 때마다 걸어요. 그 생각이 없어질 때까지 계속 걷는 겁니다. 그러고 나서 이제 그럼 이제 막 되게 안 좋은 일 있을 땐 되게 많이 걸어야 될 거잖아요. 그러고 나서 이제 돌아온다 라고 하면 이제 힘들어 가지고요. 진짜 많이 걷고 나서 집에 와서 이제 샤워하고 딱 눕잖아요. 그러면은 뭐 우리 안 좋은 생각 날 때 잠 잘 안 오고 막 이러잖아요. 막 잠을 뒤척이고 막 이렇게 악몽 꾸고 막 이러잖아요. 많이 걷고 오잖아요. 그냥 꿀잠 자게 됩니다. 그래서 좀 걷기라는 거는 수험생활 하는데 좀 필수 조건 같아요. 특히나 자기가 되게 좀 생각이 많은 타입이고 불안해하는 타입이고 좀 친구들과는 다르게 되게 좀 뭔가 마음이 여리고 좀 그런 친구들이라면요, 더더욱 걷는 걸 추천드리고, 저도 좀 이 성격이 섬세하다 보니까는 늘 좀 생각이 많고 막 그래요. 그래서 이제 걷는 거를 시작한 거는 정말 얼마 되지 않았는데요. 마침 이제 그런 결심을 하고 이 생활을 할 때 요 책, 이미 뭐 베스트셀러니까 뭐 책 제가 광고할 것도 없고요. 요 평소에도 제가 너무나도 좋아하는 하정우 씨가 쓴 이 걷는 사람 하정우라는 책을 보면서 저도 되게 많은 동기부여를 얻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책은 보통 막 집에다가 엄청 보관해 두진 않고 읽고 나서 이렇게 뭐 팔거나 뭐 이런 <laughs> 경우가 좀 많은데, 이 책은 제가 늘 곁에 두고 계속 계속 보고 있어요. 그래서 뭔가 좀 게을러질 때쯤, 뭔가 동기부여를 받고 싶을 때쯤 계속 이 책을 보면서, 이 책에 보면 이제 이 하정우 씨가 하와이에 가서 이렇게 많이 걷는다 그래요. 저는 뭐 돈도 아깝고 아직은 그런 여유가 없어서 하와이도 못 갔지만 저의 뭔가 버킷리스트로 좀 간직을 해놓는 그런 재미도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책 15,500원이네요. <laughs> 온라인으로 사면 좀 더 싸겠죠? 그래서 이런 책들 한 권 여러분들 딱 이제 놔두시면서 많이 걸으세요. 많이 걷고 잘 먹고 잘 자고 공부하는 거, 이것만큼 진짜 감사하고 중요한 일이 없는 것 같습니다. 우리 대한민국 학생들 정말 대학교 가기까지 너무 힘들잖아요. 혼자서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요. 그 고민 안 좋아지니까 안 좋은 생각이 들수록 힘내서 엉덩이 딱 들고 가서 많이 많이 걷고 오시기 바랍니다. 자, 저는 또 다른 영상에서 만날게요. 여러분들 많이 많이 걸으세요. 저도 그럴게요. 안녕.